네, 반갑습니다. 자, MBN골드 김태윤 매니저입니다. 자, 뭐 삼성전자 잘 가고 있죠. 제가 6만 원대 초반에서 이제 말씀드리고 계속 적극적으로 보유하셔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렸던 종목인데 아무튼 뭐 운이 좋게 잘 가고 있습니다. 자, 이 삼성전자에 대한 주가 뭐 흐름 잘 가고 있는데 우선은 오늘 조금 더 탄력이 강했던 종목, 제가 6월 말에 편집을 해서 제가 얼마 전에, 그러니까 7월 달에도 마찬가지로 이 추가적인 목표가 조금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특히나 자율주행 관련된 또 FC, BJ뿐만 아니라 이제 앞으로 하반기 또는 뭐 내년에 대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붙을 수 있는 종목으로서 바로 대덕전자를 말씀을 드렸고요. 자, 오늘 대덕전자가 거의 지금 15% 이상의 이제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대덕전자 차트 한번 보여주시면은, 그러니까 제가 6월 말이면은, 그러니까 제가 항상 주가는 주식은 좀 싸게 사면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싸게 사야지 버틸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6월 말에 샀으면은 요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빠져도 덜 빠지고 올라갔었을 때는 또 흐름만 잘 타면은 먹을 게 많다라는 거고요. 높게 사면은 사실 이제 우리가 매수하고 나서 그 흔들리는 과정에서 심리적으로 버티기가 되게 쉽지가 않겠습니다만, 아무튼 제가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로 또 파인엠텍 같은 경우에도 이번 달 공략을 해서 60% 이상 급등이 나왔던 자리를 보면은 다 급등하기 전에 사놓고 급등하면은 이제 그때부터 분할로 이렇게 수익 챙기는 전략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이 대덕전자 같은 경우에는요, 이 실적에 대한 기대감, 이제 3분기부터 조금 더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더 상승시킬 수 있다, 그러니까 더 좋아질 수 있다라는 기대감도 있고, 특히나 뭐 AI 추론 시장이 이제 앞으로 성장하게 되면은 본격적으로 이 동사도 반사이익을 좀 얻을 수 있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이 자율주행용 이 FC, BJ 쪽 매출 수요가 이제 앞으로 증가할 수 있다라는 포인트도 뭐 최근 이제 증권사 리포트들이 상당히 이 기업에 대해서 좋게 coverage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또 이 테슬라가 또 삼성전자의 또 이런 이 AI6 관련된 또 이 파운드리 위탁 생산에 대한 수주 이야기가 또 나와주면서 이 동사 또한 또 테슬라, 삼성 또 추후에 추가 공급에 대한 또 이야기까지도 기대감이 붙어 있는 상황이라서요. 자, 우선은 요 구간, 이 기술적으로 좀 저항받을 수 있는 구간 자체를 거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뚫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긴 흐름에서 바라본다면 약간 이 쌍바닥 형식의 전고점 뚫어주고 이제 추세를 돌리고 있는데, 사실 지금 이제 이미 거의 20% 가깝게 급등을 했고요. 또 제가 매수하고 나서 거의 지금 30% 이상, 30% 중반 정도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 신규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우선은 이거는 좀 밑에서 사신 분들 입장에서 그냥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고요. 대신에 이제 오늘 종가 마감에 대한 부분들, 뭐 한 지금 가격대라면은 그래도 한 2만 원대, 한 2만 한 1,000원 중반 정도 가격대에 이탈하지 않으면은 조금은 더 볼 여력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뭐 실적에 대한 부분들뿐만 아니라 뭐 최근에 이제 증권사의 리포트들을 보면은 동사에 대한 목표 주가를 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뭐 메리츠증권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 2만 1,000원 정도에서 이제 2만 5,000원 정도까지 이제 목표 주가를 상향을 했고요. 뭐 IM증권 같은 경우에도 23,000원에서 28,000원으로 목표 주가 상향을 합니다. 근데 사실 목표 주가라는 관점에서 바라본다면은 사실 지금부터에 대한 상승 여력 자체가 그렇게 높다라고는 볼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종목을 말씀드리는 거는 아무튼 간에 지금은 좀 밑에서 사신 분들의 보유자 관점에서 조금은 더 봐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목표가는 우선 조금만 더 높여가지고요. 요 구간이었던 가격대 한 24,700원 정도까지 3차 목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한 요 정도 가격 체결되면은 한 40%에서 50% 가깝게 또 수익률 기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튼 요것도 우선은 조금만 더 끌고 가시면서 이렇게 좀 대응 전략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이전에 이제 7월 18일 날 라온텍을 이제 전화 출연을 해가지고 공략을 했던 종목이고요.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AR 쪽에서에 대한 이 숨은 강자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 기업도 마찬가지로 주가를 땡겨서 보면은, 주식을 땡겨서 보면은, 차트를 땡겨서 보면은 상당히 낮은 구간에서 지금 시장에서 좀 재평가받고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장대 양봉 땡겨놓고 나서 좀 횡보하다가 이 돌파 나오는 자리에서 공략 들어갔거든요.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오늘 10%대 중반 이상의 급등세가 나와주면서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7월 18일 날 편입을 했는데 지금이 30일입니다. 그러니까 2주도 안 돼서 32% 가깝게 좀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스플레이 fabless 쪽 관련된 뭐 AR이나 MR 쪽에 대한 숨은 강자다라는 이야기들도 붙어주고 있고, 특히나 뭐 또 차량용 헤드업 디스플레이 쪽 관련해서도 마이크로 디스플레이 상용화에 대한 부분들, 특히나 이제 앞으로 조금 더 이런 이 다수 완성차 기업들에 대한 공급 가능성 뭐 이런 것들도 좀 재료가 붙어 있어서요. 우선 요것도 정배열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계속해서 조금 더 보유하시면서 우선은 목표가는 조금만 더 높여볼게요. 6,050원 정도까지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리뷰할 종목은 네, 삼성전자예요. 뭐 사실 많이 말씀드릴 거는 사실 이제 없을 것 같고요. 그냥 이재용 회장이 미국에 방문을 합니다. 그러면 이재용 회장이 이제 카드를 그냥 뭐 단순히 그냥 관세 협상을 그냥 자리 채우려고 가시는 건 아닐 거거든요. 그러면 어느 정도 미국의 어떤 투자에 대한 어떤 보따리를 좀 같이 갖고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특히나 최근에 그 사법 리스크에 대한 부분들 해소가 됨으로써 우선 지금 어떤 이 새로운 행정부, 그러니까 정부죠. 이 정부에 대한 어떤 이 기업 측면에서도 좀 도움을 줘야 되는 그 측면에서 바라봤었을 때 결국에는 그러면 어떤 카드를 제시할 수 있을까? 지금 일각에서는 뭐 반도체 투자에 대한 부분들 이야기 나와주고 있고요. 또 일각에서는 또 바이오 쪽에 대한 부분들, 이런 또 투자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우선 지금 당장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들은 과연 이 미국이 우리나라 이 기업들, 산업들 중에서 우리한테 의지할 수 있는 산업이 과연 어디냐라고 고민해 본다면 당연히 반도체 쪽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 트럼프 대통령도 마찬가지로 미국 내 이 생산을 계속해서 좀 해야 된다라는 관점에서 좀 적극적으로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아무튼 이 반도체 투자 쪽 관련된 이야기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오늘 73,000원 정도까지는 올라갔고요. 74,500원이 제 목표가였습니다. 3차 목표가인데 우선 지금은 내릴 자리는 아니다. 예, 굳이 내릴 필요는 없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뭐 실제로 뭐 폴더블폰 관련된 부분도 잘 팔리고 있습니다. 제일 비싼 거 팔리고 있거든요. 제일 비싼 게 잘 팔리고 있다. 당연히 뭐 수익성에 대한 부분들 좋아질 수 있는 거고, 최근에 테슬라 관련해서 지금 수주를 어떻게 보면 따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나노 공정과 관련된 부분들에 대한 다른 기업들의 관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뭐 퀄컴도 나올 수 있는 거고요. 또는 이 현대차도 마찬가지로 차량용 반도체 쪽에 대한 위탁 생산을 또 삼성 파운드리한테 맡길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지금 이번에 테슬라의 이 계약과 관련된 부분들 자체는 삼성 파운드리에 대한 시장의 평가 자체를 좀 바꿀 수 있는 그런 이벤트였다라는 관점에서 바라본다면 우선 이 종목은 내릴 자리는 아직은 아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자, 그래서 기존의 목표가 74,500원은 그대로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제가 공략할 종목은 2차 전지는 제가 사실 6월 말부터 공개 방송에서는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방송에서 말씀드린 적은 거의 없었거든요. 자, 근데 이제 오늘 제가 2차 전지 관련된 종목 중에서 조금 바닥에서 이제 조금 고개 드는 종목 하나 공략을 해볼게요. 현재가 46,000원입니다. 종목명은 천보. 천보라는 기업을 좀 이렇게 공략을 해보고요. 뭐 사실 이 기업에 대한 뭐 실적이나 이런 모멘텀 자체는 사실 뭐 단기적인 관점보다는 좀 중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나 전해질 관련된 종목, 대표적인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과거에 테슬라 LFP 배터리 쪽에 대한 도입을 했었을 때 또 관련된 또 수혜주로 주목을 받았던 종목인데 뭐 많은 분들이 처음 보는 종목은 아니실 것 같아요. 뭐 기존에 많이 오랫동안 이렇게 우양을 하다가 이제 거래가 드디어 오랜만에 붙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 천보라는 기업을 뭐 단순하게 이 기업만 바라봐야 된다라는 관점에서 천보를 제가 공략하는 건 아니고요. 뭐 제가 사실 이것도 좋지만 또 같이 좋다라고 말씀드렸던 종목들을 보면은 결국에는 뭐 2차전지 소재 관련된, 특히나 양극재 관련된 기업들 좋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 부분들을 조금 이렇게 큰 흐름에서 제가 왜 전기차가 아니라 2차전지 소재 쪽을 바라보고 있는지를 포인트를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공략은 천보를 하지만 아무튼 이 2차전지 쪽에 대한 투자 아이디어는 과연 어느 쪽에서 우리가 도출해낼 수 있는지 요거를 한번 참고하시라고 제가 오늘 2차전지 관련된 종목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료를 보면서요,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보면은 자, 오늘 좋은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 LFP 배터리로 6조 원 낚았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줍니다. 근데 그 지금 관련된 고객사로는 지금 테슬라 뭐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는 거잖아요. 자, 그리고 그 제가 지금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들, 구조적으로 지금 시장의 흐름이 변화되고 있는지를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자, 우선 저는 이 부분도 최근에 제가 공개방송에 적극적으로 말씀드렸던 내용이 바로 이겁니다. 글로벌 4위 ESS 업체인 포인이 파산 신청을 했다라는 부분들, 충격이다라는 내용들이 나와주면서 기회를 노리고 있는 K 배터리다라는 내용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이 포인이 이 파산 신청을 했던 대표적인 이유라고 본다면은 바로 중국 배터리 기업에 대한 의존도가 높았다라는 부분들이 오히려 지금 이 미국이 중국에 대한 어떤 이런 규제나 뭐 이런 통제를 통해 가지고 그 부분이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이 미국 내 3위 ESS 기업인 포인이 타격을 입었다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 ESS 쪽 관련된 미국 기업들, 특히나 AI 데이터 센터 쪽에 대한 빅테크 기업들의 CAPEX, 이 설비 투자와 관련된 이 집행 규모는 계속해서 늘어날 가능성이 높고요. 여전히 미국 경기는 아직까지 둔화됐다라고 보기에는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면 과연 이 중국 쪽에 대한 ESS 쪽에서 과연 중국산 배터리 쪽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까? 이번 포인의 이 파산 신청에 대한 부분들은 결국에 그 흐름 자체를 변화시킬 수 있는 되게 큰 이벤트라고 저는 봤던 거고요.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그동안에는 자, 이 에너지 저장 장치 시장에서 맥모츠는 K 배터리였습니다. 뭐 CATL뿐만 아니라 뭐 중국 기업들이 대부분이 시장 점유율을 1위부터 5위까지 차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삼성 SDI 3.3%, LG에너지솔루션 2.7%. 거의 지금 거의 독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중국 기업들이 독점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이 중국 기업들이 독점하는 부분들 최근에 아무튼 이 포인이라는 회사 자체가 파산을 했던 대표적인 요인 중에 하나가 바로 중국산 배터리에 대한 의존도가 높았다라는 측면에서 바라본다면 이제는 국내 배터리 기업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현재 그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이 LFP 배터리 쪽에 대한 양산을 미국 내에서 실제로 1년을 앞당겨서 시작을 해놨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봤었을 때 LFP 배터리 쪽에 대한 LG에너지솔루션이 먼저 갔다. 자, 그리고 최근에 또 한 가지 이슈가 있었죠. 바로 SK온이 L&F와 손을 잡고 이 북미향 ESS 쪽에 대한 LFP 수요를 대응하기 위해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자, 그래서 L&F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제가 저가 부분에서 5만 원대에서 강조를 드렸던 이유가 뭐였냐면은 결국에는 뭐 중국 쪽에 대한 구조조정 이슈도 같이 붙어 있습니다. 리튬 가격에 대한 부분들. 왜냐하면 미국에서 중국에 대한 요구를 하는 게 뭐 내수 중심뿐만 아니라 이 저가 공사에 있었던 뭐 리튬뿐만 아니라 뭐 철강, 뭐 폴리실리콘 이런 구조조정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거와 관련된 부분들도 2차전지 섹터의 또 하나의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무튼 제가 오늘 공약은 천보를 하지만 다른 에너지가 아니죠. 2차전지 소재에 관련된 기업들도 이제는 엉덩이 3톤 정도의 엉덩이를 무겁게 좀 끌고 가셔도 되는 업종이 되지 않았나. 3톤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목표가 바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목표가는 50,500원 우선 1차적으로 좀 짧게 잡고요. 50,500원 잡고 손절가는 40,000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공개방송 3시 40분에 진행을 하고요. 제가 뭐 삼성전자 관련된 부분들, value chain 쪽에 대한 부분들 다시 한번 공략해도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이것뿐만 아니라 2차전지, 뭐 바이오 요것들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 관심 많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